진짜 자칫 좀만 옆으로 갔어도 내가 뒤졌거든요. 이 년 전의 일입니다. 이 년 전의 일인데 이 년 전에 제가 어떻게 됐냐. 삼 개월 동안 자동차 접촉사고를 열 번이나 당했습니다. 무려 삼 개월 동안! 첫 번째 사고가 어떻게 됐냐. 첫 번째는 이제 제가 갓 스무 살 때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골목에 있는 자동차랑 부딪힙니다. <laughs> 아니 나 그때 진짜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가 붕 뜬 적이 내 의지로 말고는 이번이 처, 그때가 처음이었어. 진짜 받고 나서 뒤지는 줄 알았어요. 정말 아쉽게도 제 몸은 살아있었습니다. <laughs> 병원에도 안 갔어요. 근데 두 번째부터가 좀 문제였어요. 두 번째도 똑같은 그 자리에서 똑같은 그 위치에서 똑같은 시간에 사고가 났습니다. 또 두 번째 사고가. 두 번째 접촉사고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붕 떠가지고 훅 날아가는 그런 스타일이었어. 근데 그때로 멀쩡했어요. 이제 여러분 자전거가 자동차에 이렇게 탁 치이잖아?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쓰러져요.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착지를 잘해서 두 번째로 살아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사고방식으로 다섯 번을 일으킵니다. 이 다섯 번이 단 일 개월 만에 일어났던 일이야. 여섯 번째부터는 좀 달라졌어요. 예, 자객분이 좀 나를 암살을 하려고 이제 막 같은 곳에서 시도를 했다가 막 안 되니까 다른 곳에서 시도를 하나 봐 이번에. 이렇게 제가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전거 도로에서 제가 이렇게 달리고 있었어요. 도보로 다니는 오토바이가 있는데 저는 자전거 도로를 달리고 있잖아요. 근데 오토바이가 저쪽 반대편에서 자전거 도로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는 거야. 오토바이가 딴 파는 거야. 나는 분명히 이 사람 그냥 지나갈 줄 알고 조금 속도 조절하면서 천천히 가고 있었거든요. 위기감지라는 게 발동을 해요. 패시브적으로. 막 이렇게 가다가 어? 야, 좆됐다 하면서 서로 이렇게 빡 틀어. 저 같은 경우는 도보 쪽으로 이렇게 틀었어요. 근데 <laughs> 이분이 도, 이렇게 도로 쪽으로 틀었단 말이야. 도로 쪽으로. 근데 이제 이쪽에서 차선에서 차가 올 거 아니야. 그거 보고 또 위기감지로 삥 돌아가지고 내 쪽으로 또 쳐오는 거야. 근데 이제 자전거 도로에 턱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딱 넘어간 거야. 다행히 그 오토바이가 부서지긴 했거든요. 그 부품이 저한테 튀어가지고 이제 제 자전거에 맞은 건데, 아무튼 <laughs> 그렇게 해서 여섯 번째 사고가 단 일 개월 넘어가지고 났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그냥 대담해 그냥 어? 대놓고 그냥 치는 것처럼 오고 있다가 이번에는 어떤 상황이냐면 골목이 진 곳이 있었어. 골목이 진 곳이 있는데 차가 이렇게 와요. 서로 딱 이제 눈치채고 서로 급브레이크 밟은 거지. 이렇게 밟다가 근데 차는 미끄러져요. 근데 차는 조금 미끄러지다 보니까 통 쳐가지고 이렇게 날아갔어. 조금 경상이긴 해요. 그래도 사고다.
여덟 번째 사고는 슈퍼를 가는 길이었습니다. 물류센터에서 트럭이 오잖아. 후진을 하다가 제 자전거를 쳤습니다. <laughs> 마트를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타임세일 팔았을 때 제가 천 원짜리 사오고 나서 자물쇠를 풀고 가려고 할 찰나였어요. 그 물류 트럭이 이제 후진 주차를 하다가 제 자전거를 쳤습니다. 그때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는데 키가 망가졌어요. 정확히는 <laughs> 뭉개졌어요. 그리고 아홉 번째 사고. 아홉 번째 사고는 삼 개월째 일어났었습니다. 인천에서 이제 지하철 다니는 게 있는데 거기서 타고 가다가 불이 났었습니다. <laughs> 예, 예, 불이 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래서 뭐 이제 그것도 어떻게든 뭐 인명피해는 안 났지만 그래도 사고가 또 지하철에서 한번 났었고요. 열 번째 사고는 또 엄청납니다. 열 번째 사고는 이제 차도에서 막히잖아? 원래 이제 차도에서 신호가 걸리면 막혀서 이제 정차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앞에 차가 있고 맨 앞에 차가 있고 뒤에 차가 있고 막 이런 이런데 앞에 차가 이제 맨 앞에 차가 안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안 가는 경우에 사람이 문제가 아니야. 뒤에 있는 사람이 문제였던 거예요. 앞에 있는 사람이 뭐 다른 짓 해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 뒤에 있던 사람이 준내 뒷박도나봐. 어 그냥 안 가는 게 개빡친가봐. 바로 그냥 도보로 뛰어듭니다. 자전거 도로 쪽으로 이제 바퀴가 들어온 거야. 제 앞길을 바로 가라막아 버려가지고 뒤에 이제 뒤에 부분 있잖아. 차 뒤에 부분. 나도 급정지를 해가지고 뭐 그렇게 세게 박지는 않았는데 그 사람 나와가지고 딱 차에서 내립니다. 빨갛게 물들여가지고 저한테 따지기 시작해요. 아이씨, 막 왜 박냐고 하면서. 뭐 다행히 이거를 경찰분한테 설명을 드려가지고 어 그 뒤에는 내가 어떻게 된지 몰라요. 경찰이 그냥 가라고 해가지고. 아, 열한 번째 한 번 더 있어요. 알바를 편의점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술을 많이 처먹고 이제 자동차 타고 막 오시, 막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음주운전 하려고. 이제 그중 일부 한, 분, 한 분이 자동차를 타고 오다가 그대로 그냥 도보로, 도보로 그냥 박아버렸습니다. 전봇대 때려박았습니다. 전봇대가 끊어졌어요. 그 끊어진 게 어디로 갔냐면 저희 가게 바로 옆에. 그것 때문에 그 가게 하나 망가졌는데 진짜 자칫 좀만 옆으로 갔어도 내가 뒤졌거든요. 나는 다행이었다. 이게 모든, 이 모든 일이 제가 스무 살 사회 초년생 때 무려 삼 개월 만에 열한 번의 사고를 맞이했던 그런 과정 중 한 번이었습니다.